양평부동산나라입니다. 1억 3천만 원으로 가격이 내린 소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소형 전원주택이면서도 농막 같은 분위기에 6평짜리 두 동이 있는 주택 허가가 난 물건이고요. 저희가 예전에 여름에 찍은 현장 라이브 영상이 뒤에 붙어 있고요. 1억 3천으로 가격이 내렸으니까요. 자세한 걸 보시고요. 개울가가 붙어 있기 때문에 개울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입하셔도 좋을 가격이 다 내린 그런 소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뒤에 바로 현장 라이브 영상을 재업로드한 걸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목조 구조에 좀 간단하게 쉼터로, 휴식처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이시는 앞쪽에 물소리가 들리시나요? 잠깐 들어볼게요. 맑은 개울물이 흐르는데요. 앞에 한 폭이 한 4m, 5m 정도 되는 살짝 단차를 두고 있는 곳에 개울물이 이렇게 예쁘게 흐르고 있고요. 요거 지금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개울물을 내려가서 놀 수 있는 개울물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구성을 또 다 해 놓으셨습니다. 나무도 다 심어 놓으셨고, 이렇게 보시면은 그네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보이시는 작은 주택이 똑같은 게 이제 두 개가 있는 그런 형태고요. 뒤쪽은 이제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소형 농막 같이 생긴 그런 주택이 두 개라서요. 허가는 다가구 허가를 냈습니다. 그래도 이제 주택이랑 마찬가지고요. 요즘 뭐 주택수에다가 굉장히 관심을 두시는데, 주택수는 어차피 요거는 소형주택이면서 취득세는 1.1%로 이렇게 감면이 돼서 가고요. 그 다음에 주택수에는 들어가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금액이 워낙에 1억 4,500으로 저렴하니까 꼭 휴식처를 꼭 마련하셔야 될 분들은 작은 토지 위에 또 그렇게 넓지 않고 답답하지 않은 그런 형태의 주택을 원하시면 꼼꼼히 좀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이게 집 앞에 보시면은 구조물에 뭐 옛날에 뭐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데크 위에 이렇게 해 놓으셨고 어닝으로 해 놓으셨습니다. 어닝으로 해 놓으셨고, 전체 이제 토지 면적이 메인 면적은 88평입니다. 그리고 지금 메인 면적이 64평입니다. 그리고 국유지는 한 50평가량 쓰시는데요. 지금 현재 지금 기둥이 있는데 그 끝자락부터 지금 창고가 보이는 저쪽까지 개울까지 내려가는 요 그네에 있는 부분까지가 50평 정도를 더 쓰시는데요. 마당 전체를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점용 허가를 내셔서 이렇게 승계하시는 조건으로 하시기 때문에 하천부지에 대해서 너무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하천부지는 점용료 좀 내고 이렇게 나라 땅 관리해 주면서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데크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가 2019년식이기 때문에 이제 쓰시다가 지금 직장 관계로 조금 지방에 내려가시는 관계로 못 오시는 거라 관리 상태는 뭐 아주 썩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뭐 2019년식이라 그런대로 정리만 하시면 잘 쓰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흰 차가 서 있는 부분이 이렇게 차를 주차하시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잔디 깔려 있는 데까지 차가 들어와도 됩니다. 이게 들어와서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주차는 뭐 한 두 대 정도 빡빡하게 되면 이렇게 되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옆집들도 지금 이렇게 주말주택으로 주말 쉼터처럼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보통은 단지라고도 하는데요. 여기는 이제 주말에만 쓰시는 그런 펜션이나 콘도 같은 그런 형태의 주말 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좋은 점이 이렇게 나무들도 다 갖다 심으셨고요. 정원 형태도 어느 정도는 마련을 해 놓으셨고, 이렇게 나무들도 아직 덜 자랐지만, 그래서 나중에 얘네들이 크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뭐 굉장히 좋습니다. 옆쪽에 지금 밭 가는 쪽은 아니고요. 여기까지는 경계가 지금 수로를 통해서 경계가 확실히 보이고요. 창고 옆쪽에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이제 창고도 매입을 같이 더불어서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편안히 쓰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맨 안쪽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뒷부분에 요 땅까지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풀이 지금 덮여 있죠. 그리고 나무가 좀 심어져 있는데 요 땅까지도 같이 쓰고 계시다고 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당이 50평에 앞에 데크까지 하면은 넉넉하게 마당 크기가 나오면서 개울물 소리가 잘 좋게 들리는 그런 입지입니다. 데크도 작지 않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나름으로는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데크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앞에는 이렇게 개울물 흐르는 그네 뒤쪽으로 이제 개울물 흐르는 그런 지형이고요. 옆쪽에는 큰 나무들이 싹 가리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마을 한 켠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경기도 양평군 매월리고요. 매월리는 동양평 IC에서 한 2, 3분 걸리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리고 주택이 지금 한 동이 앞쪽에 있는 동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뒤에 집인데요. 뒤쪽도 조금 이렇게 같이 붙어 있으면서 같은 형태로 된 그런 이 두 동짜리 건물이고요. 분양을 받으실 때 이렇게 분양을 받으셨나 봐요. 이제 여기 뒷집 구조는 똑같고요. 여기 신발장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은 아닌데 장롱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원룸 형태로 뭐 이제 이런 비품이나 소품들을 또 가전제품 이런 것들은 뭐 협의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계단을 이렇게 자작나무인지 합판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되게 간단하게 <laughs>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TV, 이렇게 소파가 있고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이 복층형으로 돼서 위에는 2명 정도 더 잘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위에도 붙박이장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분들끼리 뭐 캠핑하듯이 이렇게 오셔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가족 단위 요새 많이 보러 다니시기 때문에 뭐 여기 이제 뒷동이기 때문에 앞에만 이렇게 보이는, 앞에 앞주택이 보이는 거고요. 이렇게 화장실도 루바로 마감을 하셨네요. 그리고 비교적 관리 상태는 별로래도 상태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2019년식이면서도 그렇게 자주 쓰고 그러지 않는 주말주택이라서 이렇게 앞쪽 데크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형제분들끼리 쓰신다거나 이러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동이라는 게 장점이 되겠죠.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매월리입니다. 금액이 굉장히 좋은 가격이고, 그리고 가족 단위의 주말주택을 구하신다면 좋은 조건입니다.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이렇게 그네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놀기에, 강아지들 놀기에 살짝 문만 이쪽에 해 다르시면 굉장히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평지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매곡역이 가까운데요. 기차역입니다. 청량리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기차역이 여기서 한 5분? 3분? 요 정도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가깝습니다. 매월역이, 매곡역이. <laughs> 이렇게 앞에는 좀 분위기가 더 좋습니다. 뒤에보다는. 근데 뒷동은 이제 숙소로 쓰시고 앞에는 거실처럼 이렇게 쓰시는 그런 형태로 좀 약간 특이하지만 그렇고요. 이렇게 마당에 이렇게 파이어 피트도 해 놓으셨고 난로도 있으시고, 그러니까 소각하시는 난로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게 해 놓으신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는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개울물로 가는 길입니다. 아기자기하게 해놓으신 그런 주택이라서 금액 대비해서 꿈만 꾸지 마시고 <laughs> 양평에서도 양동 쪽은 수원이나 성남 방면 이쪽에서 오시면은 광주 언주간 고속도로로 오시고요. 동양평 IC에서 내리시니까 동양평 IC에서 한 10분 정도 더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다가 가족 쉼터를 마련하시면 서로 서로 쓰시고 그 다음에 불편 없이 두 동이니까 각자 나누어서 쉴 수도 있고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텃밭은 이 나무들을 구성을 다시 하시면 여기 텃밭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만큼. 그리고 아까 저 뒤쪽에 보여드린 창고 옆쪽으로도 공간이 충분히 나오셔서 텃밭 하실 분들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막 들어오는 길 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면 보도블럭 위로 잔디, 풀들이 조금 나 있는데요. 주차를 제가 한 부분 말고 이쪽에 2대 정도는 빡빡하게, 3대 정도도 빡빡하게 되실 수가 있는 그런 평지 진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또 징크로 마감을 해 놓으셔서 별다르게 크게 막 손을 보셔야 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약간은 그래도 이제 들어오시면 약간만 손을 보셔도 굉장히 예쁘게 꾸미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마을 전체가 거의 비슷한 형태로 된 단지 마을이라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는 진입 아주 편합니다. 그러니까 보시고요. 이렇게 다들 주말에 오시는 그런 형국이니까요. 뭐 글씨시거나 그림 그리시거나 작업실 하실 분들은 굉장히 좋은 여건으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를 조금 해드리자면 국유지 하천부지를 50평 정도 더 쓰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메인 면적은 64평이고요. 다가구 주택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12평짜리가 한 동, 6평짜리가 한 동입니다. 여기는 오수관로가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여기 이제 전체 단지에 공동 지하수를 쓰고 계시고요. 보일러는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목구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밖에 징크로 마감이 돼서 내구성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컨디션이 나쁜 건물이 아니면서 두 동짜리 쉼터, 주말주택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고 1억 4,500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